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전에 오셔서 예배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은혜와 주의 사랑이 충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간에는 우리가 육이오가 있는 주간입니다. 오늘은 육이오 칠십 주년을 기념해서 우리가 육이오를 회상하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역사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아, 왜 역사를 중요하게 여기겠습니까? 역사를 우리가 아, 바라보면 우리가 아, 실수하지 않고 앞으로의 미래를 우리가 더 잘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역사를 굉장히 우리가 중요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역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압살롬의 군대에 의해서 어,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그는 이제 피난하는 가운데에 이 다윗이 쓴 시입니다. 어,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 속에서 오늘 이 시를 썼는데요. 오늘 혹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전쟁 때에, 전쟁 때에 혹시 피난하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예, 뭐 구십이, 어, 고개를 끄덕끄덕 그러신 분은 팔십 이렇게 되신 분은 그런 기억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전쟁에서 피난한다 생각하시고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이르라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다윗이 대적에게 지금 둘러싸여 있는 거예요. 얼마나 절박하고 얼마나 힘든 상황이겠습니까? 전쟁 중에 있는데 적에게 포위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포스럽고 무섭고 아주 절박한 그런 상황, 그런 상황, 이 다윗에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울 때가 바로 이때였던 겁니다. 이 절 말씀 보니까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적의 군대가 많으니까 이 여론이 어떻게 형성되는가 하면 하나님도 다윗 편이 아닌 것 같아. 예, 하나님도 다윗 편이 아닌 거 아니냐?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백성들을 생각하기를 다윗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가지고 저렇게 어려움을 당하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어느 교회에 권사님이 계셨는데 이 권사님께서 얼마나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는지 모릅니다.
최선을 다해서 새벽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예, 얼마나 믿음 생활을 잘하는지 사람들에게 이 본이 되는 그런 귀한 권사님이셨어요. 그런데 이 권사님이 이상하게도 하는 일마다 잘 안 되는 거예요. 예, 가정이 어려워지고 또 가난해지고 힘들어지고 하는 것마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참 이상하다, 하나님 잘 믿으면 저러면 안 되는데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뭐라고 수근수근하는가 하면, 저 권사님이 우리는 잘 모르지만 무슨 큰 죄가 있겠지, 예, 하나님께서 지금 벌을 내시, 벌을 내시는 거겠지, 그렇게 사람들이 수근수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참으로 무책임하고 위험한 말입니다. 근데 이 다윗이 지금 그런 말을 듣고 있는 거예요. 삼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들이시는 자이시니다. 이 방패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패가 군인의 앞을 둘러싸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들 속에 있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둘러싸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 방패는 막은 데만 이렇게 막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막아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특별히 우리 도흥교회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오일에 이스라엘과 아랍 제국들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리아 반도를 놓고 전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이스라엘의 인구가 이백오십만 정도 됩니다. 대구 인구 정도밖에 안 되겠죠. 그런데 이 아랍의 연합군들이 얼마나 되느냐? 일억이 훨씬 넘은 그런 많은 인구가, 에, 많은 그 수가 그렇게 이제 있었다고 하는데, 전쟁을 한다고 하니까 많은 전쟁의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이스라엘은 이제 망한다. 이번 전쟁은 이스라엘이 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이제 판단을 했던 거예요. 그 당시에 세계 여론은 아랍 그 국가들이 압승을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당시 전쟁을 앞두고 있을 때 이스라엘의 그 국방부 장관이 누군가 하면 모세 다얀이라는 장군이었는데, 이 사람이 방송을 통해서 짤막한 설명서를 발표합니다. 뭐라고 발표하는가 하면, 우리는 이천오백삼십사 년 만에 되찾은 조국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해서 부득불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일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는 최단기간 내에 반드시 이 전쟁에서 이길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장병 한 사람 한 사람이 최신 무기를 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설명서를 했습니다. 드디어 전쟁이, 전쟁이 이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장병들이 최전방에 가서 일선에 가서 전쟁을 하고 있을 때에 이 모세 이 다얀이라는 이 국방부 장관은 뭐 했는가 하면 방송국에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박또박 읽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천천히 봉독할 때에 일선에 있는 모든 장병들이 듣고 모든 국민들이 그 성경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오늘 시편의 삼 편에 있는 이 말씀입니다. 오늘 일 절부터 팔 절 말씀까지인데 특별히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천만인 일억의 많은 군인들이, 군대가 우리 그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왜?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며 악인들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를 도와주시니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 주옵소서. 셀라. 그렇게 이 국방부 장관이 방송국에서 이 성경 말씀을 읽었다는 거죠. 그 성경 말씀을 다 국민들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예상을 깨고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겼겠죠. 육 일 만에 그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을 육 일 전쟁이다, 그렇게 얘기도 합니다. 서양의 많은 사람들이 최신 무기가 도대체 뭐냐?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최신 무기가 도대체 뭐냐? 라고 연구하고 가서 물어보기도 하고 찾아보기도 했는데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도대체 최신 무기가 뭐냐고. 그때에 이 국방부 장관이 그 성전을 그 전쟁 이기고 나서 기념을 해서 짤막한 설명서를 발표했는데 그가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이번 전쟁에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최신 무기의 힘 때문에 맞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군 전 장병의 마음에 있는 뜨거운 신앙심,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애국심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신 무기가 뭐냐? 신앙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애국심이었다는 겁니다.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는 신앙심과 애국심이 합쳐져서 최단 기간 만에 그 승리를 이끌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이오, 우리가 이제 이번 주간에 육이오가 있는 주간입니다만은 칠십 주년이, 칠십 년이 이제 되었는데, 우리가 이것을 지키면서 우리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이 뭔가 하면 우리의 신앙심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피가 흐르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애국심을 우리가 함께 가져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게 되면요, 모든 그, 어, 믿음의 선배들은, 신앙인들은 애국자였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 애국자고요. 바울도 애국자입니다. 다 애국자입니다. 여러분, 육이오는 주일 아침에 새벽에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은 이 새벽을 지키, 이, 그 주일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돼요. 주일을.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주일 지키기가 참 힘듭니다만은 주일을 못 지키면 뭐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든지 주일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예. 이 주일날에 이 사탄의 유혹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 주일을 못 지키면 우리가 신앙생활에 참 힘들 때가 많다는 거지요. 자, 근데 여러분, 이 한동안 초등학생들이 이 잘못된 이 선생님들의 가르침 때문에 육이오 사변이 에, 북침이다 하는 학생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좀 헷갈리는데, 우리 남한이 북한을 먼저 선제 공격했다. 이 잘못된 이 교육이 역사를 왜곡한, 왜곡을 하고 또 그런 교육을 잘못 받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때가 있었어요. 예, 뭐 다 그렇지 않습니다만은 일부의 어떤 교사들을 통해서. 여러분, 그렇습니까? 육이오는 북한이 소련의 그 탱크 이백오십 대를 앞세워가지고 남침을 했잖아요. 그 배후에는 이 소련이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소련과 북한 김정은이 계획한 남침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변함, 변함이 없는 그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파죽지세로 이 몰린 이 한국군은 후퇴를 후퇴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이십칠 일에 새벽에 서울을 지나가서 수원을 내려갔고, 그리고 대전을 해서 부산으로, 예, 그렇게 어떻게 보면 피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그때에 일본에 있던 윌리엄 딘 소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한국에 왔습니다. 이분이 대단한 사람인데 이 차 세계대전 때에 유럽에서 굉장히 용맹을 떨쳤던 전쟁 영웅이었습니다. 전쟁을 이겨달라는 것이 아니고 그 전쟁에서 조금만 지연해주면 좋겠다. 지연 작전을 위해서 이 윌리엄 딘이라는 소장이 일본에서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계속해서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오산으로 밀리고 대전에서 밀리고 그러다 보니까 부하들도 많이 잃게 되고, 그래서 어쩌다가 이, 에, 그 윌리엄 소장이 이 그, 어, 군 그 곳에서 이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예, 자기 부하를 구하다가 예, 같은 부대에서 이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그때에 한 삼십오 일간 헤매이다가 대구에 가까이 와서 두, 어, 그, 어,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두 사람을 길에서 만나가지고 미국 부대 좀 보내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미국 부대에 보내는데 오 달러씩 받고 북한군에게 밀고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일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하여튼 간에 이 그, 어, 한국 부-, 어, 남한이 부산에, 부산으로 이렇게 피난을 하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가고, 가고 있었는데 부산에서 피난 갔던 이 그 목사님들 그리고 이 대통령들과 함께 대통령과 함께 이렇게 밤을 새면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목사님께서 기도를 하다가 환상을 봤는데 어떤 환상을 봤는가 하면 천사가 청검을 들고 낙동강 상공을 지키고 있다는 그런, 어, 그, 그 환상을 본 거예요. 그것이 사리, 사실이건 아닌 건 간에 어쨌든 간에 그 당시에 심한 폭우가 내렸고 인민군은 낙동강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지요. 함석헌 씨 그 책에 보게 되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어찌해서 인민군이 그 큰 세력으로 낙동강을 넘지 못하였는지는 의문사 중에 의문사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어떻게 해서 그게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믿음의 눈을 보면 누가 도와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전쟁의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아니하면 이 나라는 벌써부터 공산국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어렵고 힘들 때마다 누가 도와주셨나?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주님께서 도와주셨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유엔에서 열여섯 개국이 참전하게 됩니다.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해서 연합군을 통해서 북진해가지고 시월 이십육일 날 압동, 그 압록강변의 초산에 도달해가지고 그 강물을 수통에 담아서 이승만 대통령에게 보냅니다. 물론 그 기쁨은 잠깐이었습니다. 십일월 육일 중공군 사십만이 내려와가지고 밀리고 또 밀리다가 천구백오십일 년도 일월 이 서울까지 밀리게 됩니다. 서울까지 밀리게 돼가지고 점령을 당할 수밖에 없는, 수원까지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에 영국에서 앞장을 서가지고 우방국강에서 여기서 휴전하자, 예, 그렇게 제안했는데, 그때 제안했을 때에 중공군들이 그렇게 중공군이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휴전을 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겠다, 그렇게 됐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엔 연합군들이 다 열심히 싸워가지고 지금 이 휴전선까지 이것을 유지하게 됐던 거죠. 만약에 그때에 휴전했다 그러면 서울은 우리나라 땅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이 외국 정부에 의해서 천당과 지옥을 오간 사실을 우리는 좀 기억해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가 힘이 있어야 돼, 힘이. 한국, 대한민국이 우리가 힘이 있어요, 힘이 있어요. 힘이 없으니까 저래 밀리고 이래 밀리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다음 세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해야 되고, 다음 세대 우리 청년들 그리고 우리 아동부 아이들에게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해야 되고, 그 아이들에게 우리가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신앙심과 애국심과 하나님의 사랑, 그런 마음들을 심어줘야 돼요. 우리 남한에서 복음화가 제일 많이 된 그 마을이 어딘가 하면 전라남도 신안군 정도라는 곳입니다. 네, 정도 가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육 년 전에 정도를 가봤는데 그때만 해도 이 그 섬에서 담배를 못 피우게 할 정도로 아주 신앙인이 투철하고 신앙이 투철하고 어, 크게 제가 알기로는 한 구십 퍼센트가 다 예수 믿는 그런 어, 동네라고 그렇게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정도에 가면 우리가 잘 아시겠습니다만 문중경 전도사님의 기념관이 있습니다. 이 문중경 전도사님이 열일곱 살 때 시집을 가가지고 남편이 빨리 이제 죽게 되고 이십 년간 시부모를 잘 모셨습니다. 그리고 시부모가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목포로 나와가지고 친정 오빠 집에서 이 재봉틀을 하면서 바느질을 하면서 살다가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그때 당시 이성복 목사님을 만나게 돼가지고 예수를 믿게 되고 영접하게 되고 그리고 세례를 받게 되고, 그러다가 그 경성 성서학원을 댕겨가지고 전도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그 섬, 섬이 엄청 많은 그 지역에 한 열 개 교회를 세웠습니다. 여자의 몸으로 그 당시에. 그러다가 천구백오십 년도 시월 공산당이 후퇴하면서 교인 사십팔 명을 백사장에 끌고 와서 총살했는데 그때에 이 문중견 전사님께서 순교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문중견 선교사님을 통해서 많은 그 인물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만식 목사님, 정태기 목사님, 한국의 뭐 김준구 목사님 비롯해서 엄청난 많은 그런 기라성 같은 인물들이 그 전사님을 통해서 배출되게 됩니다. 외국이 뭐냐? 애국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에 애국이란 것은 예수 잘 믿는 겁니다. 신앙심과 애국심을 이 같이 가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이 복음을 전해준 분들이 다 애국자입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 해준 유엔군에게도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하버드 대학은 제가 가보지 않았습니다만은 우리 큰아이가 초등학교 때는 하버드 가는 대학이 꿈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직 뭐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실력이 안 돼가지고. 근데 하버드 대학 가면은 이 고풍어린 예배당이 있는데 예배당 벽에 보면 한국 전쟁에서 목숨을 바친 이십 명의 하버드 학생 병사들의 이름이 동판으로 새겨져 있대요. 여러분, 한국의 나라라는 곳이 자기 나라도 아닌데 이 하버드 대학생이 이십 명이 거기서 순교를 했다는 거죠. 미국의 한 도시에 한 명이 나올까 말까 하는 그 하버드 학생들이 한국에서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바쳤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열여섯 개국 가운데에 많은 나라들이 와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한국을 위해서. 여러분, 에티오피아라는 곳이 있잖아요. 거기에서는 육천삼십칠 명이 병사를 보내줘가지고 파병을 해줬어요. 많은 나라들이 우리나라 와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목숨을 바쳐서 싸우고 죽었습니다. 자기 나라도 아닌데. 제가 유월 첫째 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그런 분들의 그, 어, 순교하고 그 죽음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늘 고맙게 생각해야 되고 늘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애국심을 우리가 가지면서 우리의 국가도 앞으로 더욱더 큰 힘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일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 나라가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열여섯 개국 가운데에 참으로 힘든 나라들이 많습니다. 예. 우리 가까이 있는 뭐 이, 우리 함께 일하고 돕고 있는 뭐 태국도 마찬가지고요. 예. 뭐 캄보디아라든지 뭐 인도라든지 필리핀이라든지 예, 에티오피아라든지 많은 어려운 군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월 달을 맞이해서 많은 교회들이 어떤 운동을 하고 있는가 하면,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목숨 바쳐서 이 나라를 살렸던 그 나라들을 위해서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우리 조금이라도 좀 도와보자 한번. 교회마다. 그래서 이 마스크도 좀 보내주고, 예? 좀 비료도 보내주고, 손세정제도 좀 보내주고, 좀 그런 운동 하자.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바라기 우리가 우리 장로님도 조금 상의를 드렸습니다만, 우리도 많이는 못 드려도 우리가 가까운 우리가 있는 뭐 태국이라든지 이 어려운 이 나라에 조금이나 우리가 한번 동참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보호하여 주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렇게 이곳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시고 부흥케 하시고 잘 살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우리 애국가 한번 부르겠습니다. 애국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셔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순교했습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의 많은 나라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순교하고 이렇게 죽어갔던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기억하게 원하고, 육이오 칠십 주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애국심과 특별히 신앙심을 더욱더 확고히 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에 더욱더 성숙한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정헌금을 드리고 십일조 예물을 드리고 선교 헌금과 감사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이 예물을 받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가정과 삶들 가운데에 우리 교회 가운데에 더욱더 풍성한 은혜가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오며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 당회에서는 우리가 다음 주부터 좀 어렵습니다만은.